오늘은 예배에 대한 네 번째 말씀으로 어, 어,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그 다음에 삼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참된 예배자 다윗, 참된 예배자 다윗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아, 예배를 정의할 때 좁은 의미로서의 예배와 또 넓은 의미로서의 예배, 이렇게 구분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좁은 의미로서의 예배는 기도하고 찬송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주일날 함께하는 그런 예배의 모습을 좁은 의미로서의 예배 이렇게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넓은 의미로서의 예배는 뭘 말할까요? 그것은 나의 삶의 현장에서 크고 작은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형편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감사하기, 인정하기, 높이기, 이것을 넓은 의미에서 그 예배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형태는 띠고 있지 않지만 나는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 있든지 그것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리라, 높이리라, 감사하리라. 그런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그것도 넓은 의미에서의 예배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제가 어, 설교, 설교 제목이 참된 예배자 다윗 이렇게 잡았는데요. 오늘 본문에 성경에서 하나님은 다윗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하여 말씀하시기를 내 마음에 쏙 드는 자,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사람의 평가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평가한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은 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자라고 하는 평가를 들었을까요? 물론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다윗이 많은 일을 했지만 그런보다 더, 그것보다 더 우선되는 것은 다윗은 언제 어느 때든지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였다라는 사실에 저는 훨씬 더 강조점을 둡니다. 왜 하나님이 다윗을 그토록 인정하고 기뻐하셨을까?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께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였다. 그러면요, 여러분, 다윗의 삶을 돌아보면 다윗이 예배에 대해서 또 예배를 위해서 참 많은 일을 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왔거든요. 이것은 사무엘 선지자도 하지 못하고 엘리 제사장도 하지 못하고 사울왕도 생각하지 못한 겁니다. 근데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왔습니다.
또 예루살렘으로만 옮겨온 것이 아니라 이 언약궤를 위해서 장막을 졌죠. 그리고는 그 언약궤가 있는 그 장막이 예배의 중심이 되도록 힘쓰고 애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전 짓기를 되게 사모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너는 성전을 지을 수 없고 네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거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다윗은 원망과 불평하지 않고 도리어 솔로몬 자기 아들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다 하고 있는 것을 또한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윗은 시편을 반 이상이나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런가 하면 예배를 위한 여러 악기를 발명해서 레위인들이 그 악기를 사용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는 일에도 힘썼습니다. 그런가 하면 수백 명의 찬양대를 또한 만들어서 항상 이십사 시간 하나님을 찬양케 하는 일에도 힘썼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에 세 번씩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하는 일에도 아주 열심을 낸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질문할게요, 성도 여러분. 그러면 다윗이 참된 예배자인가요? 좀 쉽게 우리식으로 설명하면 더 쉽겠죠. 교회에 피아노를 사놨으면 참된 예배자인가요? 교회에 강대상을 사놨다면 참된 예배자인가요? 우리는 놀랍게도 교회와 예배를 위해서 많은 일을 했다는 것과 본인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예배했다는 것은 엄격히 구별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우리는 다윗이 어떤 참된 예배자였는지 다 살펴볼 수 없지만 몇 가지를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예배자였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무엘상 십칠 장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은 이스라엘과 골리앗이 전쟁이 일어난 걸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때 다윗의 형들이 그 전쟁에 참전했죠. 아버지께서 다윗에게 형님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가 보고 오라. 그래서 다윗이 그 전쟁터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쟁터에서 다윗이 목격한 건 뭐냐면 사무엘상 십칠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보면 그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다 놀라고 두려워서 벌벌 떨고만 있어요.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면은 얘는 두렵고 떠는 정도가 아니라 슬금슬금 이스라엘 군인들이 도망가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때 다윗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십육 절에 앞에 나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어떻게 너희들이 모욕할 수 있는가? 이렇게 외치고요. 그 다음에 사십오 절에 전쟁은 창과 칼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전쟁은 만군의, 만군의 여호와의 손에 달려있다고 놀랍게도 블레셋이라는 이방인들 앞에서 선포, 선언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본문이 그 유명한 다윗과 골리앗 사건에서 나오는 장면이거든요. 어마어마한 골리앗이라는 장군이 있는데 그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외칩니다. 그리고 전쟁은 장군의 손에 달려있는 게 아니다. 무기에 달려있는 게 아니다. 작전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고 선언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크고 작은 사건 앞에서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분명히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담대하게 하고 문제와 그런 환경 속에서 혹시 선포하시는가요? 다윗은 엄청난 그런 사건, 환경 앞에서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담대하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놀랍게 고백하죠. 전쟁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전쟁만 하나님 손에 달려 있나요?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죠. 우리의 직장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죠. 우리의 건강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죠. 우리의 기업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죠. 우리의 진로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죠. 우리의 직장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죠. 우리의 결혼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죠. 이 다윗의 고백은 우리가 극한 상황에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졌을 때 우리도 동일하게 고백하고 선포돼야 될 바로 그 내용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일에 대해 구체적으로 길을 내시며 그리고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이 나를 짓누르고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주장하십니다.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 있든지 하나님을 인정하기, 하나님을 높이기. 이것이 바로 예배이고 또 참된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그런가 하면 시편 삼십사 편에서 또 우리는 다윗이 어떤 예배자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읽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자랑할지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다윗이 이런 시를, 이런 고백을 언제 했는가? 그 앞에 제목을 보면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어떤 상황인지 성도님들 아시겠어요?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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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슴 아프게도 적군인 블레셋 나라로 망명을 갑니다. 근데 망명을 갔는데 여러분 그런 거 아시죠? 특출난 사람들은 어디에 있든지 표가 탁 나잖아요. 벌써 눈이 살아있고 말이 똑 부러지고 행동도 예사롭지 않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블레셋의 나라로 도망가 있지만 다윗은 벌써 예사롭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신하들이 임금에게 얘기를 해요. 저 다윗 보통 놈 아닙니다. 만약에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했는데 이 다윗이 블레셋 나라 안에서 이스라엘 편을 들면 이 블레셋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저 사람을 우리 제거해야 됩니다. 다윗이 그거를 알게 돼요. 그래서 블레셋이란 나라에서 빠져나오는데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사람 흉내를 냅니다. 그리고 블레셋을 극적으로 탈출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요. 아, 이스라엘로 돌아와요. 근데 그때 지은 시라는 거예요. 근데 그 시가 어떻다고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기쁠 때, 내가 형통할 때, 내가 일이 잘 풀릴 때, 내가 계획하는 대로 길이 척척척 열릴 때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힘들 때, 외로울 때, 답답할 때, 내 인생이 벼랑 끝에 몰린 것 같은 그 순간에도 나는 항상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절은 더 놀라요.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이다. 그런 와중에도 다윗은 자랑할 게 있다는 거예요. 내 인생이 저 나락으로 떨어졌지만 근데 내 마음 깊은 곳에는 그럼에도 자랑이 있다, 기쁨이 있다, 평안이 있다, 위로가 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나의 기쁨이고 나의 자랑이고 나의 위로고 나의 소망이다.
아, 참 놀라운 고백이죠. 세 번째는 뭐라고요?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권합니다. 여러분, 나와 같이 내가 섬기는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 놀라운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인정합시다. 다른 사람에게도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자고 권하기까지 합니다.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정말 사랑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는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든지 나를 인정하는구나, 나를 고백하는구나, 나를 높이는구나. 얼마나 하나님 마음에 흡족하실까요? 그런가 하면 시편 오십칠 편도 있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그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제가 읽어볼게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참 놀랍죠. 이 시편의 제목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요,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라스엣에 맞춘 노래, 그 다음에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을 때에. 야, 놀랍지 않습니까? 사울을 피해서 굴에 있어요. 근데 다윗이 이런 놀라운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확정되었고 확정되었다는 말은 나는 여전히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어떤 일에 있어서, 이런 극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서는 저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도 저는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내가 만민 중에 주께 감사하며 문나라 중에 주께 찬송하리. 다윗은 고백은 어디로까지 가냐면 이 놀라운 하나님이 나만이 아니라 모든 민족과 모든 열방이 내가 섬기는 하나님, 내가 기뻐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나처럼 함께 예배하며 높이기를 원합니다. 예배, 이 찬양이 어디로 가냐면 놀랍게도 선교를 향하고 있어요. 내가 예배합니다로 끝나지 않고 이 놀라운 하나님을 모든 민족과 모든 열방이 예배하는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사울왕에 쫓겨 굴에 숨어 있는 그 엄청난 환경 속에서도 다윗은 여전히 예배하는 자, 찬양하는 자로 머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편 하나 더 볼게요. 시편 백사십오 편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은 아주 유명한 시인데 왜 유명한 시인지 혹시 아세요, 성도 여러분? 이 시편 백사십오 편은요, 다윗이 말년에 마지막으로 지은 시입니다. 나 이제 다윗이 늙어서 기력이 쇠하여 이제 주님이 부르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마지막으로 지은 시가 시편 백사십오 편입니다. 그때 다윗은 마지막으로 어떤 시를 남겼을까요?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일 절이 너무 놀랍죠. 왕이신 나의 하나님. 제가 아주 좋아하는 찬양 중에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런 찬양이 있거든요. 제가 그 찬양을 너무 좋아합니다. 이스라엘 왕제도는 아주 독특한 왕제도입니다. 그게 뭐냐면 위대한 왕은 어떤 왕이 위대하냐? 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지만 실질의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시고 나는 하나님의 종일 뿐입니다. 일꾼일 뿐입니다. 이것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순종하고 살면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은 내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위대한 왕, 훌륭한 왕이라는 사실이에요. 다윗이 마지막으로 찬양하며 고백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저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지만 아닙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일꾼일 뿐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종일 뿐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을 따라 이스라엘을 섬기는 사람일 뿐입니다. 아, 참 놀라운 고백이죠. 이 절은 뭐라고요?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젊었을 때나 늙었을 때나 더 나아가서 영원히 하나님을 송축하고 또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일이 잘 풀릴 때나 저 인생의 나락으로 떨어질 때나 저는 날마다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 남겠습니다.
삼 절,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높고 크신 분이시니 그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하나님께 예배할 때는 어떻게 해요? 크게 전심으로 뜨거움으로 간절함을 갖고. 다윗은 늙었습니다. 기력이 쇠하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얘기합니다. 하나님, 내가 늙어 기력이 쇠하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찬양할 때는 전심을 다해 찬양하겠습니다. 목소리를 높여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중심을 모아 드림으로 예배하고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이 모습을 이뻐하고 아름답게 보셨을까요? 설교를 결론 내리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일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일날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예배가 다가 아니고요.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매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인정하고 높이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의 자리가 곧 예배의 자리고요. 나의 삶의 자리에서 참된 예배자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베를린 선한목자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주일날 예배를 최선을 다해 잘 드릴 뿐만 아니라 그 예배의 마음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삶의 자리에서 참된 예배자로 사는 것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참되게 삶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로 살아내심으로 주일날 예배의 예배가 기쁨과 감격과 뜨거움의 예배로 또한 이어지는 모습 되기를 원합니다. 베를린 선한 목자 교회는 다른 말로 하면 예배에 성공하는 교회, 예배 안에 성공하는 성도들이기를 소원합니다.